앞쪽, 좌우, 장애물이 있는데요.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를 이용하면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하면서 좁은 공간도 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후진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후진 주차하실 때, 뒤쪽 좌우 간격을 확인하기 어려울 때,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를 이용하면, 뒤쪽 벽면과 오른쪽 간격을 확인하면서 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차량이 있다면, 차량과 벽면과의 간격을 보면서 센터로 맞춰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쉽게 확인하면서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3D 모드입니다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시 뒷차량과 추돌사고를 예방하며 안전하게 차선 변경할 수 있겠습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비입니다 이쪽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동시에 모니터링 할수 있습니다 시보레 임팔라 2016년식 차량에 리얼 3D 어라운드 뷰, 나이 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뷰이고 오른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핸들의 움직임과 연동하는 파스 기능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가며 차량 진행 방향을 잡아주고 라인 폭을 통해서 차량 폭을 가늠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가 일자로 정렬되어 있는지 라인을 일자로 맞춰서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후진결을 넣어보겠습니다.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전환이 되고, 핸들 움직임에 따라 주차 라인을 맞춰가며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후진결을 빼면 다시 기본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비입니다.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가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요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 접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깜빡이를 좌측 우측 켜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자세히 확인하면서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별을 뒤쪽 방향어로볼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빡이를 하면 왼쪽 뒤쪽 체크방을 보여줍니다 차선 변경 시 뒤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할 수 있겠고요. 깜파이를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파이를 켜면 오른쪽 뒤쪽 체크방을 보여줍니다. 특히 사이드 미러로 보이지 않는 체크방 사각지대를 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깜파이를 끄면 다시 기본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측면별을 3D 모드로 볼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왼쪽 깜빡을 넣으면 왼쪽 방향 3D 측면 뷰를 보여주고요. 깜빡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를 끄면 오른쪽 3D 측면 뷰를 보여줍니다. 하단 메뉴를 이용해서 다양한 뷰를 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뷰는 탑뷰 모드입니다. 내 차를 위에서 보는 뷰이고요. 차체 몸통은 지우고, 차체 왼쪽 끝과 오른쪽 끝면을 이어붙인 거고요. 좌우 사각지대를 넓게 볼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뷰 모드는 파란색으로 표시해 줍니다. 후방 뷰입니다. 전방 뷰입니다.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앞바퀴 좌우가 돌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앞쪽 좌우를 동시에 보면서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 뒤쪽 좌우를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주행하면서 측후방 자각지대에 해당하는 뒤쪽 좌우를 사이드 미러를 통하지 않고 모니터 화면 안에서 동시에 모니터링 할수 있겠습니다. 또한 후진 주차하실 때이 뷰를 이용해서 뒤쪽 좌우 주차 간격을 확인하면서 주차하시면 더 쉽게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전방 와이드 뷰입니다. 좌우를 넓게 보기 때문에 도로에 진입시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는 용도로 좋습니다. 차량 이미지의 차종 모델과 색상은 설정에서 원하시는 차종 모델과 색상으로 변경하여 볼수 있습니다. 이상 리얼 3D 어라운드 뷰 나이스 뷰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나이스뷰의 고급 기능인 순정 주차센서와 연동되는 기능입니다. 차종마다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까이 바로 보겠습니다. 차량이 가까워지면 순정 센서가 동작을 하고, 감지되는 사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해주고, 색상으로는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단계별로 바뀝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마지막에 적색. 표시해 줍니다. 이번에는 후지를 해보겠습니다. 순정 주차 센서와 연동되어 화면에서 감지된 사물의 위치 그리고 색상으로 감지 거리를 나타내줍니다. 녹색에서 노란색 가까워지면 마지막으로 적색. 오른쪽 화면에서도 표시해주고 왼쪽 화면에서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아우디 스타일과 벤츠 스타일 두 가지로 선택해서 쓸수 있습니다. 아우디 스타일 가이드라인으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들에 반응하고요. 맞춥니다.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뷰의 고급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속도를 기준으로 저속 시에는 앞쪽 방향을 볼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중속, 고속에서는 뒤쪽을 볼수 있도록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속도는 설정해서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깜빡이 신호를 넣어서 왼쪽. 측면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바짝 붙이고 추천합니다. 빨갛게 해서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자세하게 볼수 있습니다. 오른쪽 간격, 오른쪽 간격, 왼쪽 간격, 오른쪽 간격 볼수 있습니다. 뒤쪽에서오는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오는 오토바이를확인했습니다뒤쪽에서 오는 차량을감지해서 알려주면 BSA가 작동합니다 BSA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BSA는 경보음이 무음과 유음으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차량이 감지되면 BSA가 이렇게 동그램프가 작동합니다 일정속도 이상 주행을 하게 되면 깜빡이 켰을 때 측면 뒤쪽 방향을 보여줍니다 BSA가 작동했구요 쪽 좌우 측면을 동시에 보는 뷰입니다 BSA도 같이 작동하고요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b s a 이가 동작을 하면 화면 좌우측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차량 주변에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적색 영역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주의를 한기시켜 주어서 안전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